안녕하세요. 호즈이슈입니다. 리틀 혜은이로 불리는 요요미가 최근 미스트롯2 오디션에 참가한 일화를 공개했는데요. 미스트롯2 오디션에 나갔지만 대기실 리액션에는 나왔고 무대 영상은 통편집됐다며 본인의 노래 실력이 못해서 그랬나 보다라는 말을 전했습니다. 데뷔 후 첫 오디션 프로그램이라 긴장도 했었지만 좌절보다 깨달은 점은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행복해야 보는 분들도 행복해진다는 걸 느꼈다고 전했습니다. 최근 요요미는 박진영과 촌스러운 사랑 노래를 발매해 화제를 모으기도 하였는데요. 사랑스러운 이미지와 톡톡 튀는 목소리로 인기를 끈 요요미는 예전에 자신의 목소리에 콧소리가 너무나서 콤플렉스였다고 전했습니다. 하지만 요즘엔 그런 목소리를 대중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좋다고 하였는데요. 미스트롯2에서 요요미를 볼 수 없었던 것은 아쉽지만 박진영과의 새롭게 발매한 촌스러운 사랑 노래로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.